네, 갑시다.
난도 날려.
스누피가 두 개야.
입장 시작에 안 떨어지면 안 돼. 마나 아까워서 그냥 먹어야지.
어디서 저 거북, 저 거북이가 어디서 까불고 있어.
아, 할머니도 많았어.
음, 이게 아직까지 초반의 모험이라 이 정도는 좀 뭐 쉬운데 제 슈퍼레어라서 얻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아무튼 제 공격 얼마나 센지 보죠. 공격이 얼마나 셀까. 음, 안 쓰네. 그냥 날려버려. 그냥 날려버려라. 아, 안 얻었네.
味方かよ。そんなこと。
그냥 깨버렸네요. 오케이. 과연? 아, 얘는 뭐 필요 없는데. 자유형이 있어야 되는데, 자유형. 자유형을. 자유형 내놔. <laughs> 자유형 내놔. 자유형 내놔. 자유형이면 좋은 것 같은데. 습격, 수수께끼의 이인조. 한방 컷. 진짜 한방 컷일까요? 저의 신루피는 한방 컷이었습니다. 그럼 얘는 한방 컷입니다. 한방 컷입니다. 한방 컷입니다. 한방 컷입니다. 하, 아니, 한방 컷이 네 개나 있다. 도둑 펭귄이여 죽어라. 아, 아침에 잠을 많이 못 자서 갑시다. 쩔죠. 보스 벌써 출연합니다. 죽어 이것들아. 고무고무. 깨깨깨 깨꼬에꼬에꼬에꼬에. 얘한테 쏜다. 쏘세요. 쏘세요에서 쓴 습격 이인조 깼어.
저 대사는 어 나가 맞은 적이 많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아, 어, 따란딴따라 그냥 이겨버렸다는. 제 근데 제 솔직히 비비 아닌가요? 맞죠? 저 유튜브에서 여기 플레이 하는데 깬 사람 유튜브 봤는데, 깬 분 유튜브 봤는데 이거 비비라고 하시던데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래 작았던 라보니가 오십 년. 저 얘, 저 얘 피, 저요, 얘 필살기가 있습니다. 필살책이요, 책. 필살책. 그런데 엄청난 수로로군.
대왕 오징어다. 대왕 오징어 따위 내 동료 나카마로 만들어버려. 나카마들로 만들어버려. 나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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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료로 만들어. 약한데? 약하잖아. 드레스로자는 형제. 제가 얘를 저 파란 도둑 펭귄, 어 뭐야 얻었네? 저 파란 도둑 펭귄을 얻어서 제가 저 스누피를 진화시켰는데, 오, 와, 에이치피가 저게 확률이 낮더라고요. 제가 제 얻으려고 펭귄 너무 미치해서 계속 해봤는데 안 떠! 그래서, 그래서 한번 깨봤거든요? 근데 숲에서에 걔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숲에서에 걔가 있었어요. 쩔죠? 아, 잠깐만. 너무 아프네. 아, 너무 아프다. 아, 진짜. 상디도 한방 컷은 아니더라고요. 일단 이거 써. 써버려. 와, 각성했나봐. 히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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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켄. 아, 공격은 얼마나 셀까? 얼마나 약하나. 오늘은 요거만 깨고
엄마 오늘 스키시 만들었어.
타워도 챙겨.
잠깐만요.
지금 고통이 나긴 하지만 괜찮아. 나 피부가 단단하고.
잠깐.